음, 음, 음,
마카오, 제스타, 캐세이 퍼시픽, 플라이두바이, 에어아라비아, 스쿠트, 사우디아라비아, 아프가니스탄, 메가몰디브, 빌라에어, ANA, 에티하드, 에어아시아, 말레이시아 X, 말레이시아 국내선, 태국 X, 필리핀, 몽골 미아트, 이글 익스프레스, 메르파티, 실크항공, 타이거 항공 등등 지원을 했습니다.
음, 어, 네, 네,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예, 쁠리의 공주 아가씨 쁠리입니다. 자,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 사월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재 태국 에어아시아 X 승무원 에이프릴입니다.
음, 음. 예, 현직 승무원이세요. 예, 지난 시간에 외항사 지원 절차, 예, 채용 과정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네.
국내 항공사하고 좀 많이 다르기도 하고요. 국내보다 더 들어가기가 더 까다롭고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회사마다 원하는 이미지가 다 다르고 절차가 다 다르다 보니까 조금 까다롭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만큼 폭이 넓어서 자신하고 딱 맞는 항공사에 지원을 하면 한 번에 합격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네, 네, 음, 음. 예, 한 번에, 그쵸.
네, 맞습니다.
<laughs> 자, 계속해서 오늘 우리 에이플님, 사월님 면접한 얘기까지 쭉 한번 해볼게요. 에어아시아 같은 경우는 태국이 베이스인데, 뭐 영어만 써요? 아니면 태국말을 좀 하면 좋을까요?
물론 태국어를 유창하면 <laughs> 좋겠지만 에어아시아 모든 그룹은 영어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하지만 어느 항공사나 다 마찬가지로 이제 면접을 볼 때 본인의 제2외국어가 있으면 어필하면 좀 더 좋겠죠.
그쵸. 음, 네.
에어아시아 포함해서 모든 외항사는 이제 면접과 이제 교육 그리고 직원들과의 이제 의사소통 모두 다 이제 영어만 사용합니다.
음, 커뮤니케이션. 영어죠? 네.
제2외국어가 필수는 꼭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학력 제한이 어때요? 말레이시아 항공 같은 경우는 고졸 이상 된다고 들었는데, 에어아시아 같은 경우는 태국은 어때요?
제가 타이 에어아시아 X를 지원을 할 때는 2년제 졸업이 조건이었습니다.
음, 음,
이제 현재 이제 태국 저희 회사는 4년제 이상이 이제 지원이 가능하고요.
2년제? 오, 예. 예.
이제 말레이시아 항공도 말레이시아 이제 에어아시아죠.
네, 에어아시아.
거기도 2년제 이상이 이제 자격 조건이기는 한데 말레이시아 국적인 사람들은 고등학교 졸업이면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음, 네.
하지만 에미레이츠나 이제 중동에 있죠.
중동? 예.
예, 중동에 있는 에미레이츠, 카타르, 에티하드 같은 모든 항공사는 고졸이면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음, 고졸이라고는 하지만 그분들 영어를 되게 잘하던데요.
굉장히 잘하십니다.
예.
<laughs> 영어 자격이나 점수가 없지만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예, 그분들은 면접을 보거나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할 때 영어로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으면 모두 지원이 가능합니다.
음, 네. 음. 그러면은 영어 자격은 없지만 아주 능통한 분들만 뽑는 거네요. 그쵸?
그렇죠. 해외에서 대학을 나오신 분들이나 이제 교포분들이 있으시죠?
네. 네.
그분들이 따로 한국에 와서 토익을 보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예.
필요가 없죠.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laughs> 네.
그리고 보셔도 900점이 넘으시더라고요.
자, 만점도 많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렇죠.
굳이 자격을, 예.
이제 중동으로 많이 가십니다.
예. 그럼 주로 그 에어아시아 같은 경우는 어느 나라 승무원들이 많나요? 그 한국 분들 뭐 골고루 다 있어요?
저는 태국 베이스다 보니까 이제 뭐 카빈 크루, 뭐 기장이나 기장님들, 뭐 지상직 분들 모두 모두 다 태국 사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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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 승무원 15명과 일본인 승무원 한 20명 정도 빼놓고는 모두 다 태국 사람입니다.
음. 아, 20명? 예. 그럼 문화적 차이는 없을까요? 어때요?
저는 그렇게 크게 큰 차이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음.
왜냐하면 태국이 워낙 친절과 예의를 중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한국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왜 우리 뽑을 때 보면은 한국도 왜 고양이상, 강아지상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거기도 그런 무슨 상, 무슨 뭐 이미지상 그런 게 있을까요?
제가 느끼는 이미지는 아주 서구적으로 생기거나 아주 동양적으로 생기는 좀 개성이 강한 사람들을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개성. 음.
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laughs> 예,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일기 태국 에어아시아를 합격을 하고 나서 태국의 방콕에 사인을 하러 방문을 했는데 버스를 타고 지나가다 보니까 한 광고판에 이제 12명의 태국 여자 모델들이 있는 광고를 봤는데 그 12명이 저희 동기 얼굴이 다 있더라고요.
<laughs> 음, 네. 모델들이요? 음. 다 태국 미인을 뽑은 거네요, 그러면.
<laughs> 네, 저희들끼리, 예, 저희 여자 동기가 12명이었는데, <laughs> 저희들끼리 깨달았습니다.
<laughs> 태국에서 이쁜 얼굴, 그쵸? 네.
우리 모두 태국 이미지고 태국 사람처럼 생겨서 여기 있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음, 음. 근데 예전에 에어아시아 말레이시아 봤을 때는 우리 이미지 아니라고 오지 말라고 했다면서요.
네, 제가 에어아시아 말레이시아도 많이 봤는데, 면접관 분이 절 알아봤습니다.
네.
제가 자꾸 떨어지니까 어느 날은 절 떨어뜨리고 나서 이제 저에게 피드백을 줬습니다.
음,
보통은 떨어지면 피드백을 잘 안 주거든요.
네.
피드백에 너는 우리 회사 이미지가 아니니까 다른 곳에 풀 서비스 그런
풀 서비스라는 것은 뭐 LCC 말고 뭐 대한 우리 예.
그러니까 FSC라고 해서 이제 한국으로 따지면 대한항공이나 이제 아시아나 같은 항공에 지원을 해보는 게 어떠니?
음, 지원을 해라. 우리 회사 이미지가 아니니까 이제 오지 마라 이 뜻이군요.
그만 그만 와라 이거죠. <laughs> 이제 와도 넌 아니다 이거죠.
예, 좀 슬픈데.
예.
<laughs> 음,
슬펐죠. 떨어졌지만 그 다음 달에 또 오픈데이 갔습니다. 예.
우리 사월님이 승무원 준비를 오래 하셨어요. 예, 전편에도 얘기했지만, 34살에 경력직이 아닌 신입으로 처음으로 합격을 했고, 저도 10년 동안 준비하고 10년 만에 합격한 승무원을 처음 봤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 저도 처음입니다.
자, 우리 그 장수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월님이. 우리 사월님 보면은 지원한 항공사가 정말 많아요. 제가 너무 많아서 다 외우지도 못했어요. 자, 어디 어디 항공사들 지원해 주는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첫 면접은 에밀레이트를 했네요.
아, 네.
예, 그쵸?
제가 24살에 이제 승무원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한 항공사가 에미레이트 4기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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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산업인력공단에서 면접이 진행이 됐고요.
음,
그 바로 다음 주에 동방항공 이제 4기가 진행이 돼서
아, 동방항공도 보고,
네, 그렇게 20대에는 중국 항공사를 좀 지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상해, 남방, 뭐 해남, 하이난?
하이난 항공이라고 하죠, 지금은.
예, 중화항공 다 봤네요.
예, 지금 중국 항공사 이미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도 <laughs> 갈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지원을 했고 베트남 항공, 가루다 뭐 이렇게 모두 다 지원을 했습니다.
음, 네.
국내는 대한항공을 지원을 했었습니다.
대한항공 했었고, 아, 우리 사월님이 그때까지 계속 뭐 놀면서 지원만 한 건 아니잖아요.
네.
일도 했잖아요. 그쵸?
이때는 로펌에서 비서직과 리셉션 일을 했습니다.
응. 그래요? 음,
한 5년 동안 했기 때문에 회사를 다니면서 계속 지원을 했습니다.
음,
회사의 모든 휴가를 면접을 보러 다니는데 썼습니다.
그쵸. 음, 음, <laughs> 네.
<laughs> 네, 그렇게 일을 하면서 지원을 하다가 안 돼서 30대에는 일을 그만두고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다녀왔어요.
음, 이제 30대는, 음, 음,
30살에 다녀오고 나서는 회사보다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지원을 했습니다.
네, 네.
안 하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쵸.
<laughs> 네, 올인이라는 거를 해야 됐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에미레이트는 에미레이트, 뭐 카타르, 마카오, 제스타, 캐세이 퍼시픽, 플라이두바이, 에어아라비아, 스쿠트, 사우디아라비아, 아프가니스탄, 메가몰디브, 빌라에어, ANA, 에티하드, 에어아시아, 말레이시아 X, 말레이시아 국내선, 태국 X, 필리핀, 몽골 미아트, 이글 익스프레스, 메르파티, 실크항공, 타이거 항공 등등 지원을 했습니다.
후회하지 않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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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 네, 네. 음, 음, 음. 예, 듣기만 해도 정말 대단하죠.
<laughs>
네, 박수 쳐드리고 일단. 네, 자, 면접 얘기해 볼게요. 우리 사월님은 에어아시아에 지금 다니고 있으니까 거기 면접 얘기부터 할게요.
네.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자, 예.
네, 제가 합격한 곳은 태국 에어아시아고요. 모든 에어아시아 그룹이 거의 비슷하게 진행은 돼요.
음, 네.
예, 1차로 catwalk라고 해서 서류 접수를 합니다.
고양이 걸음인가요?
그렇죠. 고양이 걸음을 총총총 우아하게 <laughs> 좋은 인상을 주면서 이제 서류 접수를 합니다.
예쁘게? 음, 네.
이때 간단한 질문과 대답이 오고 가고, 그렇죠.
본인이 직접 들고 와서 한다는 거죠? 아, 네.
서류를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갑니다. 웃으면서 예, 하고 방송문을 가끔씩 읽는데 이제 가끔씩은 이제 파이널에서도 읽는데 저는 이때는 1차에서 방송문을 읽었습니다.
<laughs> 웃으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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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나서 합격자와 불합격자가 이제 바로 알게 됩니다.
바로 슈퍼스타 K예요?
예, 바로 나눠집니다. 그렇죠. 슈퍼스타 K처럼 진행이 됩니다.
네.
합격을 하고 나면 몇 시에 어디로 와라 라고 알려줍니다.
음,
2차로 합격한 분들이죠.
떨어진 분들은 집으로 바로 가고요.
가라고 합니다. <laughs> 있어도 슬픕니다. 몇 번 있어 봤는데요.
아, <laughs>
<laughs> 1차 합격하고 나면은 2차 진행이 되는데 룸이나 강당에 1차 합격하신 분들이 모두 다 모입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통에 있는 질문을 이제 나눠줍니다.
네.
번호대로.
예, 뽑아서, 예.
그렇죠. 통질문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 질문을 읽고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고 이거를 짧게 하셔도 되시고 길게 하셔도 되세요.
음, 음,
스피치라고 하셔도 되시고 하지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기자랑이나 보여주고 싶은 게 있으면 특기가 있으면 필수는 아닙니다.
필수는 아닌 거죠? 아,
특기가 있으면 나 준비한 게 이런 거 있는데 보여줘도 될까?
어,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냥, 본인을 좀 강력하게 어필을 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장기자랑. 그럼 장기자랑을 준비하는 게 좋겠네요.
필수는 아니지만 좀 통통 튀는 걸 좋아하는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준비를 했었습니다.
음, 우리 사월님은 뭘 하셨어요?
<laughs> 저는 벨리댄스와 <laughs>
<laughs> 잘하셨어요?
잘 못해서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laughs> 마술 도구를 준비를 했었습니다.
음, 마술.
예, 남자분들은 태권도도 많이 하시고, 예, 춤 노래를 많이 하세요.
예,
<laughs> 그러고 나면은 또 다시 합격자와 불합격자가 나뉘어지죠.
네. 또 나뉘고, 네.
예.
합격하신 분들만 남아서 이제, 음, 네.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단계는 그룹 액티비티라고 해서 보통은 이거에 대한 거는 토론이었는데
어떤 미션을 많이 줄까요?
항상 나왔던 것이 주제가 에어아시아의 광고를 만들어 봐라.
음, 아,
에어아시아 미션을 넣어서 이제 발표를 해봐라.
음, 음,
이런 식으로 주제가 주어집니다. 그러면 8명에서 10명 정도 모든 인원들이 그 주제에 가지고 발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어, 음, 미션 수행, 예. 그러면은 그거를 잘하면 다 같이 붙고 다 같이 떨어지나요? 어떻게 되나요?
그러기도 하지만 가끔씩은 다 같이 붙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저희 같은 조는 이제 절반이었어요.
음,
절반 붙고 절반 떨어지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룹을 그 준비를 할 때 면접관들이 조별로 돌아다닙니다.
아, 아, 네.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어떤 사람이 적극적인지 아닌지
적극적으로 막 해야겠네요. 그죠? <laughs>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팀워크를 보는 것 같아요. 약간 팀워크를 적극적으로 하기도 하고 주제를 발표할 때 본인한테 맞는 역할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쵸.
발표는 한마디씩 다 해야 되거든요.
음,
예, 그거에 맞는 역할을 잘 수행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나서 발표가 되고 그다음에 이제 1대1 파이널 면접이 이루어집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운이 좋아서 <laughs> 이제 파이널 봤던 분들이 50명이었는데 파이널 진행 없이 너네 다 마음에 드니까 모두 다 합격시켜줄게 라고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운이 좋았죠.
음, 대단한데요?
<laughs> 네.
<laughs> 예. 자, 여기 에어아시아 말고 우리 사월님이 제일 많이 본 곳이 카타르 항공이에요.
네.
그쵸?
네. 실제로 면접 횟수로는 에어아시아보다 카타르를 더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당시에 제가 준비를 할 때 한국인 승무원들을 워낙 이제 일을 잘한다고 소문이 나서 중동에서 한국인 채용이 많이 이루어질 때였습니다.
음. 아, 예. 한국 승무원들에 대한 이미지가 좋고 선호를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씩 또 이제 채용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주 왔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 모든 면접을 다 지원을 했었고요.
음, 음, 음,
뭐 한국에서 이루어지는 오픈 데이 면접, 그리고 학원 대행 면접, 그리고 해외 오픈 데이 모두 다 지원을 했었습니다.
음, 음, 음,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회사 홈페이지를 이제 보다 보면 오픈 데이도 나와 있거든요.
음, 음, 네.
이제 한국에서 면접이 이루어질지 어디가 내가 좋은지 저는 일본 오사카를 가서 오픈 데이를 봤습니다.
음, 음. 오사카에서? 아,
하지만 같은 날 한국에서 면접이 있었습니다. 카타르 면접이 있었는데 경쟁률을 <laughs> 한국에서 자꾸 떨어지다 보니 경쟁률을 좀
음. 근데 왜 일본까지 갔어요? 아, 아, 꼭 경쟁률이 낮을 거라고 생각해서 갔는데 떨어졌어요?
생각해서 오사카를 갔는데 떨어졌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그 전달에 같은 면접관이 오사카를 왔습니다.
아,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제 4명이 아는 친구가 같이 갔는데
음.
3명이 같은 면접관이었습니다. <laughs> 3명이 다 떨어졌습니다.
아, 면접관이 기억력이 대단한데요?
네, 그 같은 날 한국에서 면접이 이루어질 때 150명의 한국 지원자를 뽑아갔습니다.
음. 그럼 한국에서 봤으면 붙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닌가요?
그런 억울한 생각이 그 당시엔 참 많이 들었지만 그냥 제 회사는 에어아시아인 걸로 <laughs> 생각합니다.
그냥 그 회사가 아니다. 네. 자, 카타르 항공 그러면은 서류 접수를 한 다음에 이제 발표도 바로 하죠. 그 자리에서.
그렇죠. 카타르도 이제 모든 다른 방법으로 진행이 되는 절차가 있지만은 공통점인 건 이제 서류 접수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필기 시험과 암리치를 같이, 예, 키 제한이 따로 없고 요즘 다 암리치로 잽니다.
음, 네. 앞니치. 아, 키 제한이 없죠. 음. 근데 앞니치가 안 되면은 결국은 키 제한이 없다곤 하지만 안 닿으면 떨어지는 거잖아요.
다 닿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laughs> 예, 저는 팔이 저도 좀 긴 편이어가지고 예, 그런 걱정은 없었지만 우선은 필기 시험을 보고 있으면은 이제 지원자를 부릅니다.
저도 팔이 길어요. 예. 음, 음, 음,
그럼 지원자분들이 이제 면접관과 이제 1대1로 만나면서 암리치를 재고 그리고 흉터 체크를 합니다.
음, 음. 흉터.
팔을 걷어서 흉터 체크를 합니다.
좀 꼼꼼하게 보나요?
꼼꼼하게 본다고 그랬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예전에 <laughs> 중국 동방항공을 면접을 많이 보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no makeup 면접과 한국에서 진행이 됐지만 중국 동방항공에서 이제 no stocking, 예, 이런 면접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그 경험에 비하면은 그렇게 꼼꼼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중국에서요? 아까 중국, 아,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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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그 당시에는 현지 승무원 면접관으로 오신 분들이 다리에 흉터가 있으면 직접 제 앞에 앉으셔서 흉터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만져보기도 하고, 예, 그리고 이제 5명씩 줄 서 있으면 한 15명 정도 앞뒤로 이제 돌아다니면서 얼굴에 흉터가 있는지 또 체크도 하시고 사이로 지나가시면서 냄새도 좀 향기도, 예, <laughs>
동방항공, 예. 만져보고, <laughs> 음, 냄새? 향기. <laughs> 무슨 냄새요?
암내 체크라고 그때 저희들끼리는 불렀습니다. 암내 체크도 했었습니다.
음, 샤워를 깨끗하게 하고 가야겠네요.
네, 향수도 뿌리면 좋겠죠.
네.
자신 없으신 분들은.
예. 아, 예.
네, 그렇게 해서 필기시험과 암리치가 지나가고 나면은 이제 group discussion을 합니다.
음, 네.
저는 토론, 예, 토론, 그렇죠.
그룹으로 이제 토론? 주제는 정해주고요. 음, 음,
주제를 정해줍니다. 그거에 대한 토론을 하고 이제 토론하는 방법을 그런 과정을 면접관이 지켜봅니다.
네.
누가 호응을 잘 하는지, 누가 말을 많이 하는지 이런 것들 지켜보고 마지막에 파이널 면접을 1대1을 합니다.
음, 말을 많이 하셨어요? 아니면 적게 하셨나요?
저는 항상 group discussion에서 <laughs> 떨어졌는데요.
네. 어, 음, 음,
그래서 많이도 해보고 발표도 해보고 호응만도 해보고 말도 안 해보고 많이 웃기만도 해봤지만 <laughs>
다 떨어졌어요?
알 수 없습니다.
아, 예, 알 수 없네요.
예, 제 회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자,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귀한 정보를 주셨습니다. 아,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항공사가 또 있으면 댓글로 써주시면 저희가 한번 상의 후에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어,
에어아시아는 워낙 이제 뭐 팬 이미지, 약간 스모키 화장을 좋아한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갔는데 계속 떨어져서
음, 반짝이 막 이런 거? 스모키?
반짝이 약간 블랙 언더까지 아이라이너 하고 하는 것들.
그럼 의상도 자유면은 내가 입고 싶은 거 막 입어도 돼요?
그렇죠. 중요한 건 자기한테 어울리게 하면 돼요. 그래서 좀 단아한 게 어울리는 것 같아서 <laughs> 단아하게 하고 갔더니 풀 서비스를 지원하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때?
<laughs> 그때.
<laughs>